안녕하세요. 빅블리TV의 장호연입니다. 저희 트레이너가 등 운동이 좀 궁금하다고 해서 이제 등 운동 티칭하는 거 영상 좀 남겨볼까 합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처음 하는 거는 one arm으로 해서 등 운동 pullover부터 먼저 시작할 건데 이제 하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아니, 운동하시기 전에 <laughs> 이분도 소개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 빅짐 피트니스에서 트레이너로 지금 근무하고 있는 우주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보통 사람들이 다 pullover 하면은 이런 바로 많이 하는데 등 운동을 막 잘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이걸로 하면 느낌이 좀 잘 안 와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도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하면서 한 1, 2년 정도는 그냥 스트레칭 하는 생각으로 운동을 했었는데 이제 pullover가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다가가기 쉬운 걸로는 이제 이런 거 one arm으로 이걸로 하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그립이 있으면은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운동을 시작하면 되는데, 저는 이제 오늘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이 그립으로 한번 해볼게요. 한번 빼. 자세는 이제 이렇게 잡고 똑같이 이제 pullover 그냥 하던 것처럼 엉덩이 뒤로 뺀 상태에서 허리 아치 만들고, 자, 흉곽 들어준 상태에서 그 상태로 옆쪽으로 쭉 당겨주는 거예요. 당겨주면서 천천히 올려주고 다시 쭉, 자, 누르고 나서 이 흉곽 여기를 들어주면서 천천히 올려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pullover를 one arm으로 해서 가장 먼저 해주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등이 막 엄청 커다란 사람들이 아니면은 등을 처음부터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one arm pullover를 해서 한쪽부터 자극을 주면서 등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열어주고 나서 이제 본 운동으로 들어가면은 운동이 좀 더 잘 된다. 약간 이런 뜻이에요. 자, 다리부터 살짝 잡아놓고 엉덩이 뒤로 뺀 상태에서 허리 아치 만들고 더 가슴 더 들고, 오케이. 자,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눌러볼게요. 자, 쭉. 자, 하나, 쭉, 오케이. 자, 다시. 자, 둘, 쭉. 오케이. 자, 흉곽 들어주고, 자, 셋, up, 쭉. 자, 다시. 자, 넷, up. 자, 쭉. 자, 다섯. 자, 다시. 여섯, 쭉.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흉곽 올릴 때 들어주는 거예요. 쭉. 다시, up. 자, 세 개만 더. 자, 하나, 쭉. 자, 셋, up, 쭉. 오케이. 잘 되지? 반대쪽도 해봐. 잘 된대, 잘 된대. 막 신세계지?
맛있어요.
자, 잘 돼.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다시. 자, 올릴 때도 여기를 잡아주면서 그대로 누른 걸 그대로 늘려주면서, 자, 다시 눌러. 쭉, up. 오케이. 다시. 자, up, 쭉. 자, 쭉. 자, 내릴 때보다 올릴 때 두 배 정도 천천히 올려준다고 생각하면 돼. 자, 다시 쭉. 두 배 천천히 올릴 때 흉곽 들어주고. 오케이, 됐어. 자, 이렇게 한 세트하고 한 세트만 더 해보고 넘어갈게요. 얼마나 잘 됐으면 여기 땀 흘리잖아요. 이 클로즈업 해주세요, 땀방울. <laughs> 자, 다시 한 번 더.
자, 쭉. 자, 하나. 자, 둘, 쭉. 자, 다시. 자, 셋, up. 다시 쭉. 자, 넷, up. 자, 다섯, 쭉. 오케이. 자, 오늘 촬영하려고 머리 감고 지금 왁스까지 바르고 왔어. 자, 보통 이제 사람들이 등 운동을 막 처음부터 lat pulldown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등이 좋은 사람들은 lat pulldown 처음부터 하면 여기부터 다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이 승모근 위주로 많이 운동이 돼요. 그래서 이쪽을 먼저 자극을 준 다음에 풀다운처럼 이제 힘을 쓸 수 있는 운동을 해주면은 이 옆으로 넓어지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양쪽을 같이 하게 되면은 여기보다 이쪽을 눌러주는 느낌이 더 강해요. 그래서 한쪽씩 해주면서 여기들을 먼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길을 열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lat pulldown 같은 걸로 넘어가주면은 이제 등이 완성되는 거죠. 자, 가장 많이 내가 집중하는 게 이 다리 고정. 봐봐. 뒤꿈치를 들어서 다리를 고정시켜주고, 자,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 보면은 이쪽 있잖아요. 이 골반을 잘 잡아줘야 돼. 그러려면은 여기 다리 뒤꿈치 힘 들어서 골반 잡아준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쭉 숙여봐. 숙인 상태에서 여기에 그러면은 고립이 됐잖아. 긴장이 됐으면은 그 상태에서 허리만 뒤로 쭉 꺾어줘. 오케이. 이 상태. 이대로 고정한 상태에서 엄지손가락만 안으로 집어넣어줘봐. 집어넣어주고, 엄지손가락은 안으로 집어넣어주는데 우리 등 근육 같은 경우는 이 세 손가락에 힘을 많이 실어야지 등이 운동이 잘 돼요. 그래서 여기는 손은 잡고 있는데 그냥 긴장은 좀 풀어주는 거야. 긴장을 풀어주고 이 새끼손가락 쪽에다 힘을 많이 준 상태에서 여기서 고정된 상태로 가슴 들고 그대로 팔꿈치 살짝 앞쪽으로 향하면서 아래로 쭉 내려줘. 자, 하나, 쭉, 오케이. 자, 다시. 자, 둘, 쭉. 살짝만 이제 뒤로 누워주는 거야. 가슴 들면서. 자, 셋, 쭉. 오케이. 다시. 자, 넷, 쭉. 자, 다섯, 쭉. Up. 힘 주고, 자, 다시. 자, 하나, 쭉. 자, 똑같아. 상체가 따라가는 게 아니라 가슴만, 흉곽만 들어주는 거야. 자, 들고 쭉. 오케이. 자, 다시 쭉. 자, up. 자, 다시 up, 쭉. 자, 다시 들고. 자, 한 개만 더. 자, up, 쭉. 오케이. 됐어. 이런 식으로. 안 좋은 사람들은 하나하나 이제 세밀하게 다 잡아서 들어가야 돼. 예를 들어서 우리가 lat pulldown을 하다 보면은 중량을 많이 치면 엉덩이가 많이 위로 들썩들썩 거리잖아요. 근데 이거를 들썩들썩 거려도 견갑이나 이제 등 쪽을 근육을 잡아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잘 하시니까. 근데 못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주시면은 말 그대로 어깨가 축 빠졌다가 올라갔다 하기 때문에 등 자체를 못 잡아요. 그래서 골반이랑 이제 허리, 엉덩이 이쪽을 먼저 고정을 시켜놓고, 고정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등 운동을 해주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운동은 이제 몸이 좋아지면 잘 되긴 하는데 최대한 이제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실패 확률을 줄여야 돼. 그래서 그런 거를 가르치기 위해서 이제 골반을 잡아주는 그런 걸 연습을 좀 해주는 거예요. 자, 네.
질문 하나만 할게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유튜브에서도 많이 나오고 정보가 많이 이제 공유가 되다 보니까 몸의 세팅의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일반인들도 많이 알 거예요.
네.
근데 그 세팅을 본인은 잡았다고 생각하는데 못 잡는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서 지금 골반이나 고관절 세팅을 잡는 느낌을 어떤 느낌일까요?
앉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 엉덩이가 힘이 들어가 있는 느낌. 자, 엉덩이 한번 까볼게요. 자, 내리진 않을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 이렇게 하면 긴장이 안 들어가잖아요. 보면은 이 상태인데 뒤꿈치를 들면은 다리 쪽에 힘이 저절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 다 눌리면서 힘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 골반 쪽도 긴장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 분절된 부분이 힘이 들어가기 위해서 풀다운을 잡은 상태에서 여기가 고정에 힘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 상태에서 앞으로 쭉 빼주는 거예요. 빼주면은 이 기립근 자체가 우리가 팽팽하게 긴장이 된 상태잖아요. 근데 이 기립근이 있고 그 바깥에 이제 등 근육들이 덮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냥 당기게 되면은 기립근이 바깥에 나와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풀다운을 시작하게 돼. 근데 이거를 아래로 집어넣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가슴만 들어주고 등을 바깥으로 빼서 애가 먼저 힘이 들어가게끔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방법이니까 굳이 막 이렇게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건 아닌데, 만약에 등 운동이 안 된다고 생각하면 한 번쯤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리 고정시키고, 고정시킨 상태에서 엉덩이 힘 부분들 잡아주고, 오케이, 잡아주고 나서 허리 잡고, 그리고 상체 뒤로, 오케이. 자, 그렇게 이렇게만 잡아도 본인 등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잖아. 보면은 이쪽에 힘이 들어갔잖아. 그 상태에서 이제 새끼손가락 쪽에 힘을 꽉 줘봐. 꽉 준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주는 거야. 자, 쭉. 자, 하나. 오케이. 자, 다시. 자, 둘, 쭉. 자, 셋, up. 자, lat pulldown은 이렇게 수직으로 해서 내리는 방법도 있고 뒤로 누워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이제 좀 두툼하게 시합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등 볼륨감을 만들려고 하면 수직으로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추천을 좀 하는 편이에요. 제가 이제 고급 정보인데 지금 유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보세요. 자, 잡아주시고, 자, 처음에 이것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냥 한번 당겨볼게요. 5개 그냥 쭉 당기는 거. 그냥 보통 이렇게 해서 발 올리자마자 바로 당기잖아요. 이렇게. 자, 쭉, 자, 셋. 자, 오케이. 자, 넷, 쭉. 자, 다시. 자, 다섯, 쭉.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등 자체가 늘어나긴 해. 늘어나긴 하는데 여기 무릎을 한번 접어볼게. 접어서 앞으로 따라가 봐.
따라간 상태에서 우리가 팔을 펴줬잖아. 펴준 상태에서 허리 펴고 가슴 들고, 오케이. 이 상태에서 골반만 아까 전처럼 lat pulldown처럼 이렇게 만들어 준 거잖아. 그 상태에서 엉덩이만 뒤로 빼줘. 쭉 더. 무릎 펴주는 거야, 더. 오케이. 그리고 가슴 들고. 자, 이 상태에서 해주면은 등 자체가 기본적으로 골반이 뒤로 밀리면서 당겨주니까 락이 걸려, 한번. 이 상태에서 당겨주는 거야. 자, 쭉. 자, 하나. 그리고 가슴 들면서 내리고. 오케이. 자, 둘, 쭉. 그러면 아까 전보다 팽팽한 게 나만 느끼나? 자, 느낄 수도 있어. 자, 쭉. 자, 다시. 자, up 쭉. 자, 다시. 자, up 쭉. 자, 한 개 더. 자, 하나, 둘, up 쭉. 오케이, 됐어. 땀이 너무 많이 나? 수건 하나 갖다 줄게. 자, 전문적이지 않아도 돼. 느낌을 설명을 해줘야 돼.
이렇게 좀 발 포지션부터 골반의 위치라던가 아니면 상체 포지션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좀 잡고 운동을 하게 되니까 너무 아파요. 너무 좋고.
보통 기본적으로 순서는 pullover 종류 하나 해주고, 그리고 이제 lat pulldown 같은 거 하나 해주고, 시티드 로우도 하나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하나 더 이제 가르쳐 줄 거는 이제 데드리프트. 우리가 사람들이 데드리프트를 이제 중량도 많이 치고 하긴 하는데, 뭐 등 운동이냐 다리 운동이냐 이게 구분이 많잖아요. 데드리프트가 다리 운동 겸 전신 운동이긴 한데 등에 조금이라도 집중이 할 수 있게끔 이제 자세를 조금 봐드릴게요. 자, 보통 자, 들어볼게. 들어봐. 쭉 잡아봐. 자, 그냥 너 하던 대로 한 5개 정도만 해봐. 그냥 기본적으로. 자, 쭉, 자, 하나, 쭉, 자, 오케이. 자, 둘, 쭉. 자, 다시. 자, 셋. 자, 다섯, 쭉. 오케이. 됐어. 자, 봐봐. 이제 우리가 너 등 운동 할 때 무슨 느낌으로 잡고 해? 그냥 중량 뽑아야 되겠다 이 생각으로 해?
데드리프트 할 때요?
우리가 이제 데드리프트 할 때 그 고중량을 치면은 어떻게 보면 긴장이 들어가니까 저절로 등 운동이 되긴 돼. 어느 정도 등이 들어가는데, 조금 더 이제 우리가 회원들한테 중량 들어요, 힘 들어가니까 중량 쳐야 돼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 우리가 이제 그 상태에 들잖아. 들어봐. 들었으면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뭐 시합 나간 선수들은 이제 알겠지만 라인업을 한번 잡으면은 이렇게 해서 광배근에 힘을 주는 라인업을 잡잖아. 오케이. 그러면은 라인업이라는 건 뭐냐면 그냥 팔 살짝 접어주면 돼요. 이 상태로 살짝 접은 상태에서 가슴 들고, 그러면은 저절로 광배 힘이 들어가 있잖아. 그 상태에서 이제 가슴을 들면서 데드리프트를 해주는 거야. 그렇게 쭉. 자, 하나. 팔은 계속 접어진 상태 유지. 이 상태 유지하는 거야. 오케이. 자, 다시 쭉 내리고, 자, 그대로. 자, 다시. 자, 둘, 쭉. 오케이. 자, 다시.
아홉, up. 자, 다시. 자, 열 쭉. 오케이. 됐어. 자, 내려놓고. 자, 우리가 운동을 하는데 평생 어떻게 보면 고중량을 치면서 운동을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우리가 좀 근육을 사용할 줄 알면은 고중량을 안 쳐도 어느 정도까지는 위로 올라갈 수가 있거든. 그래서 본인이 이거를 컨트롤 할 수 있으면 나중에 고중량을 칠 때도 그거를 생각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 이거에 따라서 본인이 운동이 더 잘 되고 덜 되고 이런 게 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 근육을 잡는 걸 좀 많이 활용을 해봐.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땅 데드도 있고 여러 가지 데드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선호하는,
저는 데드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데드를 정말 싫어합니다. 근데 힘들잖아요.
싫어하는 이유가 그러면은?
힘들어서 싫어하긴 하는데 이제 등 강도 올리고 이래서 좀 해야 되는 그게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하려고 하는 편인데 그렇게 막 고중량을 친다는 느낌은 아니고 적정 무게에서 그 이상은 잘 안 올리고 이제 마무리로 해서 한 3, 4세트 정도만 좀 해주면서 등 강도만 좀 올려주려고 좀 하는 편이에요. 어렸을 때는 데드리프트 좋아했는데 이제 한 살 한 살 먹으니까 자, 들어주고, 자, 팔 들어 접어주면서 라인업 잡아서 광배근에 긴장 주고 흉곽 들고, 자, 아래로 내릴게. 이제 쭉. 자, 하나 up. 자, 다시. 자, 둘 쭉. 자, 열 쭉 up. 자, 두 개만 더 해봐. 자, 쭉. 자, 다시 라인업 들고. 자, 다시. 너 들던 무게도 아니다 이거는. 자, 하나 쭉. 자, 다시. 자, 둘 쭉. 오케이, 됐어. 자, 내려놓고. 이제 저는 이제 등 운동은 그렇게 생각해요. 등 운동은 뭐 이렇게 설명을 많이 이렇게 길게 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골반 힘 주냐 안 주냐, 그리고 이 흉곽 들어주냐 안 들어주냐, 이 팔꿈치 각도, 이 세 가지만 신경 쓰면은 우리가 사람들 포지션 보면은 손 있잖아요. 손. 이 손을 보면은 우리가 어디에다 힘을 줘야지 운동할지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여기 세 손가락 있죠. 데드리프트를 많이 하거나 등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 세 손가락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굳은 살이 많이 생겨요. 이렇게 손을 보면은 이 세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되 여기에는 너무 과하게 힘을 실으면 안 돼요. 그러면은 흔히들 lat pulldown 할 때 어깨가 위로 딸려가는 현상이 일어나는 사람들은 여기에 힘을 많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바깥으로 하든 안으로 하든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본인이 영상을 찍어봤을 때 어깨가 따라서 올라간다. 그럼 안쪽으로 넣어줘요. 넣어준 상태에서 이 여기 두 손가락은 살짝 힘을 빼주고 이 세 손가락만 메인으로 잡아주고 운동을 하면은 아마도 등 운동이 그 전보다는 잘 될 거예요. 아마도. 이거는 확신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팁을 이제 다 풀었거든요.
이제 저는 이제 가르쳐 줄 게 없어요. 이제 유튜브 끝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혹시나 이제 좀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달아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그거를 한번 찍어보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늘 하시면서 그러면 가장 좀 좋았던 운동은 어떤 거에 있을까요?
네. 저는 데드리프트요. 평소 하던 데드리프트보다는 좀 방식이 좀 많이 다르고 좀 고립시켜 놓고 하니까 느낌이 좀 아예 180도 좀 다른 느낌이라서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조금 많이 즐겨서 해주시면은 좀 색다르게 좀 더 재밌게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이제 빅블리TV 여기서 등 운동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